이렇게 반복해서
이레벨. 뭐 임마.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겁도 없네 앞대시를. 안 죽었나? 살아있네? 까비.
웃어. 모두 웃으라고.
힐까지 써버렸구나. 브라움한테는 안 써주더니. <clears throat>
섬김을 받는 자는 스스로를 사랑할 필요가 없지.
저런 이기적인 원딜 때문에 서포터들이 게임하기가 싫어지는 겁니다! 죽어라!
처치했습니다.
악마 같은 놈. 그치, 그럼 나랑 못하지. <laughs> 안돼! 오케이, 피했다. 안돼! 제발 르바니 형! 도와주세요. 아이고, 늦었구나. 어? 뭐야, 제대로 당했는데? 힐 났다.
트리플 킬.
리신 떡, 리신 떡상해버렸다.
예술은 위협적이기 마련.
리신이 떡상했어! 너, 너무 떡상해버렸어, 지나치게. 야, 에코야, 뭐해!
저는
어, 우리 조금 더, 조금 더 <laughs> 전령 먹힌 거 처음 아닌가?
유명하게 만들어주마.
나이스!
처치했습니다.
뭐, 뇌진탕 갈길라고? 안 맞아, 이 자식아. 나이스! 나이스!
신이 시작.
넘나 좋아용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대각선 가자, 대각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유, 대각선. <laughs> 대각선이 좀 삐뚤어지겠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다 많이 썰리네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균형이 좀 안 맞, 균형이 좀 안 맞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웃어. 모두 지켜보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어? 이 차도 날아갔어? 헐. 어차피 다리우스 top이야, 쟤. 쟤 텔도 아니라서 못 와.
당신
나이스! 잘 들어갔다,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아오 브라움 미친 브라움 안 꺼져. 아 저 미친, 어 미친 방패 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진짜 어 열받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 그냥 포탑 깰 걸 그냥. 이걸 막아야겠는데요? 아! 나이스. 그렇지, 죽여라. 죽여. 그렇지. 나이스. 무리한다 무리한다. 다리병 걸렸다. 거, 걸렸다 걸렸다. 다리병 다리병. 이 모든 다리우스들의 특징.
이상
잘 크면 잘 크면 계속 무리한다. 자꾸 오 대 일 하려 그런다. 다리병 조졌다 쟤. 저 와드 점수요?
이거야!
시야 점수 칠 점이요. 심하다고? 알아. <laughs> 알아. 내가 원래 좀 시야 잘 못 먹어.
진짜
에헤 안 맞았지롱. 에헤헤헤. 야고르 찌롱.
없어주지.
오 온다 온다 온다. 도망쳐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쳐!
이번
도망쳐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군대 다시 가야 되네. 아, 저 재입대하겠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빡치네 진짜. 나 뭐하냐?
영감이
죽어라. 재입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월 이십구일날 정확히 예비군 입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 예비군이거든요.
상황에서 예술하는
시월 이십구일날 예비군 입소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힘을 쓰기 전에 그 순간에
열정검에다가 영약 싹 깔면은 그 이상 당할 수 없거든요, 이 타이밍에. 온다. 어, 내가 더 빨라. 유채화도 안 닿죠? 존나 빨라가지고.
전장의 지배자.
어, 와, 딜 봐. 와, 딜 소름 돋는 거 봐. 어, 싫어할, 싫어할 수가 없는 챔피언이라니까, 이거. 거의 끝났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엔딩이 가깝다.
파괴했습니다.
와우.
남은
오늘
파괴했습니다.
그러면은 오늘 롤, 오늘 게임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오버워치 롤 전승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승입니다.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.